아, 이거 정말 큰일은 큰일이구나.
자유여행 시대가 끝났다. 자유여행 시대가 종말이다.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아, 정말, 예, 정말 진짜 오랜만에 얼굴 뵙고 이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저는 명함은 이런 명함을 처음 받아봐요. 놀고 먹기 연구소.
불티나게 한번 놀아보자.
아, 불티나게.
놀고 먹자. 우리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노는 방법을 잘 몰라. 그러다 보니까 이걸 누구 하나쯤 연구를 해야겠다 생각해서 만든 거죠.
음.
그럼 잘못했지.
그런데 갑자기 코로나가 빡! 예.
근데 이 명함을 이걸 받고 얼굴 한번 뵈면 잊혀지지가 않을 것 같은.
로고도 이게, 로고도 약간 무지개처럼 이렇게.
이게 머리
아, 머리 아니, 머리 아니.
지금 상황에서 사람들끼리 뭐 너무 우리가 하는 일이 여행이고 관광인데 너무 갇혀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제 실내에 정말 이렇게 더우셔가지고 선풍기까지 켜고.
지금 머리카락 날리는 거 보세요. 예.
재미없어. 나가는 게 아니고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어. 뭐 누가 뭐 그러더만 뭐 코로나 이전 코로나 이후라 그러던데 코로나 이후에 정말 아마 코로나 이전 같은 생활이 올까 그런 굉장히 사실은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는 있어요.
삼 년 육 개월 대구 경북지사장 하셨던 분 지금 말투가 한 사십 년 정도는 거의 사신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런가요?
아니, 뭐 저희들이 서울말 쓰는 게 아닙니까?
저는 그런 걸 알고 있는데요.
아, 홍 기자님은 특히나 여행 전문 기자시면 사실은 뭐 발로 뛰어서 지면을 메꾸시고 사진도 찍고 하셔야 되는데 요즘 어떻게 하세요, 그러면?
근데 저희가 사실은 오월 초부터 출장을 다니고는 있어요. 그나마 조금 나아졌어요.
그럼 국민들이 좀 요즘 많이 좀 다니시고 그러신가요, 다시?
근데 출장을 보통 평일에 다녀서 그렇게 많은 분들을 뵙진 못했는데 더 그게 줄어가지고.
어.
아,
그 저도 이제 그 지난주에 좀 이렇게 삼척을 가, 다녀왔는데 정말 백 퍼센트 마스크를 다 끼고 다니시더라고요.
그렇지.
관광 쪽, 저희 이제 산업 쪽도 많이 좀 업계나 이런 데도 좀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 실장님이 보실 때는 좀 요즘 어떤가요? 여행사들이라든지 폐업도 많이 하고.
어, 여행사는 거의 뭐 다들 도산 일보 직전이고요. 일단 사람 움직임이 없으니까 어떤 뭐 여행업 자체가 사람이 움직이고 가고 소비를 해야지 이루어지는 산업인데 지금 상황은 하여튼 모두가 좀 머리를 짜내고 어, 견딜 거는 견디고 에, 극복을 해야 될 문제 같습니다.
그 박상철 실장님께서는 최근까지 사실은 코로나로 굉장히 직격탄을 맞은 대구 경북 쪽에 지사장을 하셨지 않습니까?
네.
요즘도 뭐 그쪽에 계신 지인분들이랑 뭐 연락하고 계실 것 같은데 관광 쪽 종사자분들.
그럼요. 문경에 있는 이제 모 공무원분이 전화가 와가지고 뭐 테마 십삼 부터 제가 제대로 한번 해볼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었는데 육 개월 동안 한 게 아무것도 없고 더 이상 예산도 없, 없어가지고 뭐 힘들다는 얘기를 듣고 아, 이거 정말 큰일은 큰일이구나.
누구나 다 일상으로 돌아가고 싶지만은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류가 계속 진화오면서 한 번도 똑같지는 않았어요. 좀 모난돌이 있으면 돌아가면 되는 거고 아주 큰 모난돌이 지금 코비드 십구라는 거죠.
코로나 십구와 비슷한 게 사실 메르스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음, 음, 있었죠.
그 메르스 때 한국관광공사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혹시?
그때 메르스가 한참 우리나라가 중동 이후에 가장 큰 발병국이라고 보도가 됐지만 특히 우리 저기 그 해외는 중국이 우리 메인 고객이잖아요.
맞았어요. 예.
네네네.
그분들은 전혀 거기에 지장 없이 올 수도 있었고, 근데 그게 지금같이 전 세계적으로 팬데믹으로 번진 게 아니고 아주 국소적으로 한 지역만 거기에서 이제 잠깐 됐기 때문에 가능했고, 그거하고 이제 메르스나 사스하고 이번에 그 코로나 십구하고는 차원이 틀린, 그러니까 예전 여행 형태로 모든 산업 구조가 짜여 있는데요.
그것도 잠깐, 예, 예.
이게 새로운 일상이 되면은 어떤 산업적인 피해나 이런 차원을 생각해 가지고 했던 그런 변화고, 이 대표님 말씀에 공감을 하는 게 어쨌거나 일상은 또 새로운 일상이 생기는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갈 수밖에 없겠죠.
비행기의 보안 검색이 구일일 이전과 구일일 이후랑 굉장히 다르거든요.
네. 음. 아.
막 사람을 죄다 범죄자 취급한다고 법, 예, 그 정도 상태까지 올라간 거예요.
음.
굉장히 불편했죠.
네.
근데도 지금은 이제 당연한 듯 받아들이잖아요.
음.
이제 공공 안전을 위해서 코로나 이후에 여행이 이제 민간 교육이 이제 재개된다면 승객들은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음.
처음에 이제 자기 체크도 해야 되고. 근데 이게 또 일상화 될 수도 있어요. 나중에는 무덤덤해지는 거죠. 어, 당연히 다른 나라 갈 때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새로운 일상.
시기는 조금 뭐, 뭐, 사실 뭐 누가, 누가 알고 있다.
그거 알면 이 사람아 내가. 예.
예, 그렇죠.
아랍에미리트 항공에서 십 분 만에 진단을 해주는 키트가 있대요. 혈액 검사를 해서 이제 전수 조사를 해가지고, 그러니까 십 분이니까 우리 보통 대기 시간 있잖아요.
음.
게이트
네.
네.
앞에서 뭐 그런 식으로 좀 기술이 발달하면 진짜 말씀하셨던 것처럼 일상이 되는 거죠. 아, 내가 해외를 나갈 때는 건강에 대한 거를 그게 이제 내가 돌아와서도 편한 거고, 뭐 그런
아, 음.
그렇지.
식으로 발전돼.
정말 말 그대로 new, new normal이 되는 거네요, 그게.
뉴노멀이 되는 거지.
예. 그래서 이제 사실은 지금 코로나 국면 뉴 노멀이 오면서 국제 관광이 완전히 막혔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우리 관광공사가 하는 메인 업무가 지금 막혀 있었거든요. 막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랜선 여행이라는 게 아주 키워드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을 온라인으로 지금 대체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예전에 이제 한국관광공사가 많이 했던 역할 중에서 어, 패키지 여행객들을 받았다면 지금은 우리가 한국에 정말 소개할 만한 패키지 코스를 영상으로 찍어서 인스타그램이라든 채널로 홍보를 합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여행업자라든지 외국에 있는 여행업자라든지 아니면 외국에 있는 여행 그 두 분 같은 기자분들이
전, 예, 예.
아, 뭐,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예.
네, 네, 관계자분들, 네, 전문가, 네, 분들이 오시는데 뭐 막혀 있으니까 그분들에게 customize된 그런 영상을 우리가 찍어가지고 올린다든지.
예. 예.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laughs> 아, 국제 피키.
삐끼, 삐끼. 예.
어, 굉장히, 예, 좀 이렇게 거칠긴 한데 확 와닿긴 하네요.
아니요.
우리 애들이 이거 보면 이거 그럴 것 같은데 아빠 삐끼야 이러면 나 뭐라 그러지?
세계적으로, 아니요, 세계적으로. 그치.
그, 아, 우리 앞으로 이제 정정해서 호객행위 종사자라고 하시죠.
호객행위.
아, 무슨 말을 하다가 지금. 아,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하고 있는 특히나 이제 인, 뭐 영어로 in- inbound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지금 온라인으로 다 바꿨어요. 예를 들어서 예전에 박람회 같은 경우도 이제는 온라인상에서 서로 이제 얼굴을 마주 보면서 상품도 의논하고 그런 식으로 저희가 다 만들어 놨습니다.
저 되게 무서운 기사를 본 게 제목이 자유여행 시대가 끝났다.
예.
자유여행 시대가 종말이다.
자유시대.
어, 너무 강렬한 거예요, 그 한 줄이. 그래서 아까도 말씀하셨듯이 이제 코로나 이후의 여행이 단체 여행도 물론 문제가 되겠지만 자유여행까지도, 왜냐면은 나라마다 되게 입국 절차도 더 그 엄격하게 할 거고, 뭐 무슨 건강 여권을 만든다는 얘기도 있고.
그 전자여권 안에 이제 생체 정보를 넣는다는 얘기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열 발열 체크는 뭐 당연히 할 것이고, 뭐 그런 얘기들이 들려오는데 좀, 네, 그게 현실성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는 이제 관광으로 이제 관광이 주산업인 국가들, 예를 들어 이제 뭐 그리스랄지, 그 얼마 전에 저 보도 보니까 키프로스에서는
그쵸, 유럽에 뭐.
이제 받기로 했다.
와서 예 받기로 했는데 코비드 십구에 걸리면은 왕복 항공료하고 치료비하고 다 우리가 제공을 하겠다.
예. 걸리면.
그리고 관광객들 위해서 병상 백 석 이상을 백, 백 개 이상을 만들었다. 음. 해가지고 이제 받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이제 어떤 이런 추세들을 보면은 어쨌거나 그 어떤 대량 관광의 시대는 끝나가고 이제 중규모, 역내 관광, 뭐 소규모.
예.
이제 국내 여행 트렌드 얘기를 하다가 이제 갑작스럽게 이제 그 in outbound 여행까지 얘기가 나왔는데, 뭐 얘기 나온 김에 음. 지금 그러면은 혹시나 그 해외 관광공사들, 엔티오들은 뭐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좀 조사를 해보신 적이 있으세요?
어, 일단은 지금 현재 발병자가 굉장히 적은 국가들 위주로 선결된 조건 중에 하나가 패키지부터 받겠다는 거예요. 패키지는 이제 전체가 이렇게 다니니까 이제 파악을 하겠다. 그러기 위해서는 또 이제 호혜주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똑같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그건 이제 거기에 대한 이제 국민적 심리적 저항성이.
그리고 이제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받을 것인가? 해외 관광 교류를 시작을 했을 때 K 방역이 굉장한,
그렇죠. 이제는 우리 청정국가 가려고 그러잖아요. 그렇죠. 이제 치안의 안전지대, 예, 방역의 안전지대.
맞습니다.
그러면 여행에 그만한 더 선결 조건이 없죠. 외국 언론들이 K방역 너무 잘 됐다 얘기하고 있고, 이 효과를 이제 없어지기 전에, 기억 속에서 사라지기 전에 갖고 와야죠.
맞는 말씀이십니다. 마무리 말씀 한번 해주시죠.
어, 우리가 사실 낯설어서 외국을 많이 나가는데 국내에도 자랑질할 만한 곳을 많이 만들어 주시고, 이제는 어, 이번 코비드 십구 코로나 사태 이후에 좀 더 우리나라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는, 국민이 돌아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예, 오히려 아, 전화위복의 계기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관광공사 좀 더 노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위기는 기회다.
네.
네.
좀 짠했던 게 얼마 전에 그 간헐적으로 개학을 했잖아요. 어린 친구 학생들이.
예, 예.
네, 개학을 했는데 그 우연히 학교 앞을 버스 타고 지나가다가 진짜 흘깃 봤는데 이열로 줄을 서서 맨날 그 지나다니던 교문을 아이들이 열을 재고 이렇게 줄을 서 있는 모습을 보고서
음. 음.
짠하다.
아, 우리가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소중한 일상이 사라져 버렸구나라는 게 딱 들었어요. 얼른 좀 뭐 여행을 가는 것도 물론 하고 싶고 하지만 이 일상이 빨리 회복됐으면
그래.
어, 마무리는 사실은 관광이라는 산업이 거기에 아주 복잡하고 다단한 여러 가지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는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면 훨씬 더 관광이 좋은, 좋은 나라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어, 앞으로 여행 많이 하시기를 아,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정말 장시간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에 또 뵐 수 있을까요?
없을 것 같은데.
살아있다면.
아, 그래서 한 번 더 뵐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박수로 마무리를 하시면 어떨까요? 아유, 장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